판매글 일 번, 오늘은 리틀 장미금 수제 화분에 일 번입니다. 자, 판매글 일 번에 빼놓고요. 수제 화분, 네, 명장이 만든 수제 화분에 리틀 장미금을 담았습니다. 리틀 장미금 수제 화분에 리틀 장미금 합식입니다. 한 몸 아닙니다. 자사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이 정도 사이즈이고요. 높이도 이렇게 있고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십육만 원. 일 번 리틀 장미금 화분하고 이렇게 심어진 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볼거리로 구경들 하시면서 어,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육만 원입니다. 십팔만 원인데 오늘 제가 십육만 원으로 이렇게 사진 찍습니다. 리틀 장미금 십육만 원 수제 화분. 이런 수제 화분들은 기성 화분과 다르게 시중에 한 분 하나만 만들었다고 보면 되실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멋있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이 번 샹그릴라 대품입니다. 번호 빼고 보여드릴게요. 화분이 수제 화분, 수제 화분 멋있는 작품, 장인이 만든 화분에 정말 이거 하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으네요. 이런 화분들은 화분에다가 수제 화분에다가 이렇게 화분만 이십팔만 원입니다. 화분만 이십팔만 원에 샹그릴라 대품 이렇게 심어서 삼십이만 원에 삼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샹그릴라 수제 화분입니다. 수제 화분 삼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높이도 있습니다.
샹그릴라 대품 한 몸이고요. 수제 화분, 이건 택배 보내려면은 많이 신경 써야 보내겠네요. 삼십이만 원에 샹그릴라 수제 화분 뒷모습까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하나만으로도 인테리어가 다 끝난 거죠. 작품이. 화분과 샹그릴라 삼십이만 원에 자, 이 번입니다. 찜해 주신다면 포장은 책임지고 안전하게 잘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샹그릴라 가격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화분과 식물 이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삼 번 호빗당인입니다. 호빗당인, 호빗당인 사이즈 네, 크고 좋습니다. 호빗당인 묵은둥이 자리 잘 잡아 있습니다. 네, 뒤에 작은 아가들도 많이 있고, 이건 떡잎으로, 식물은 항상 떡잎이 있습니다. 식물은 이건 떡잎으로 보시고 따내면 됩니다. 호빗당인 이런데 아가들 많이 나오죠. 호빗당인, 호빗당인입니다. 화분까지 심어서 보내드립니다. 화분까지 심어서 택비 포함 이만 구천 원입니다. 택비 포함 이만 구천 원. 삼 번에 호빗당인 택비 포함 이만 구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스톤 한 몸입니다. 문스톤 한 몸. 자, 이렇게 자리 잡아서 예쁘지요? 뒤에 아가도 있고요. 아, 옆모습의 이 부분에는 따져 있는 모습. 자, 앞모습에서 이렇게 보시면 문스톤 사 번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오천 원입니다. 택배비 포함 이만 오천 원입니다.
당선, 당선 꽃이 맺혀서 이렇게 터트려 주려고 하네요. 당선 묵은둥이 대품입니다. 당선 택배비 포함해서 화분 이대로 심어져 있는 이대로를 보내드립니다. 삼만 원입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자, 앞뒤 모양이 다 똑같습니다. 당선 오 번입니다. 오 번. 오 번 오만 원이 추가, 오만 원이 됐을 경우에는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고 오만 원 미만이기 때문에 택배비가 사천 원 들어갔습니다. 어, 오만 원이 안 될 경우에는 어, 택배비는 손님께서 부담하시고 합해서 어, 오만 원이 추가됐을 경우에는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는 것입니다. 어, 오 번의 당선, 자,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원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면 연락주세요. 당선입니다. 육 번의 둥근잎 비치 후리대입니다. 수제 화분에, 수제 화분에 이렇게 묵은둥이 둥근잎 비치 후리대. 이게 구두인 듯 합니다. 구두, 구두, 예, 구두 모양의 둥근잎 비치 후리대. 예, 수제 화분에다가 이렇게 담았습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대 육 번. 육 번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화분과 식물 함께해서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식물만 뽑아서라든가 화분만 분리해서는 판매되지 않습니다. 식물하고 화분 함께해서 칠만 원 되겠습니다. 육 번입니다. 칠 번은 울리입니다. 울리. 칠 번 울리. 자, 칠 번의 울리, 예, 묵은둥이 목대입니다. 묵은둥이 목대 칠 번의 울리. 너무 비싼 것만 보여드리면 또 착한 가격에 있는 것 좀 보고 싶은데 하실 것 같아서 어, 착한 가격에 울리 보여드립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만 육천 원 되겠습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만 육천 원. 택배비 사천 원을 빼면 울리만은 만 이천 원입니다. 팔 번은 집시군생입니다. 집시군생 팔 번. 가격은 집시군생 집시 군, 집시 군생 가격만은 이만 삼천 원이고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칠천 원입니다. 택배비 사천 원 포함돼서는 이만 칠천 원, 집시 군생, 집시만은 했을 경우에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인형입니다. 인형 앙증맞지요? 예, 인형에 집시 한모 이렇게 심었습니다. 택배비 포함해서는 이만 칠천 원, 집시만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구 번, 구 번 화이트 그리니입니다. 화이트 그리니. 화이트, 화이트, <laughs> 화이트 그리니보다 이거 화분이 또 수제 화분입니다. 조금 전에 화분 그 값들이, 이 가격들이 있었던 화분들처럼 이게 또 명장께서 만드신 이게 화이트 그리니 수제 화분, 화이트 그리니하고 함께 해서 가격은 음, 화분이 값이 있어서 사만 원 되겠습니다. 택배비를 포함할 경우에는 사만 사천 원이고, 어, 화이트 그린만 가져갈 경우에는 사만 원 되겠습니다. 구 번입니다. 십 번에 모모카 금입니다. 모모카 금 한 몸 묵은둥이입니다. 자, 화분에 심겨져서, 화분에 심겨져서 식물과 화분만 할 경우에 십 번 모모카 금은 만 팔천 원이고요. 모모카 금 화분에다가 어, 단품으로 했을 경우에 택배비가 사천 원 포함돼서 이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어, 여러, 어, 합해서 모아서 오만 원이 넘을 경우에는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는 것입니다. 택배비가 오만 원 미만일 경우에 단품으로 가져가실 경우에는 사천 원 택배비가 추가되어서 모모카 금 같은 경우에 식물만 가져갈 경우 이만 이천 원, 또 음, 합해, 어, 식물만은 만 팔천 원, 택배비까지 해서는 이만 이천 원입니다. 모모카 금 십 번입니다. 니틀잼 십일 번입니다. 니틀잼 십일 번. 자, 사각 화분에 심어가지고, 어, 이제 꽃 피는 계절이 되어서 니틀잼은 꽃을 보는 식물이지요. 어, 니틀잼 이렇게 큰 대품 없습니다. 잘 이렇게 심어져서 자리 다 잡혔고요. 화분에 심어져서 니틀잼 대품입니다. 자, 사진 한번 다시 드릴까요? 예, 이십 센티미터가 다 되네요. 예, 가로가 이십 센티미터가 다 되는 거. 니틀잼 택비 포함해서 삼만 원 되겠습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오늘도 역시 또 우리 바비가 제 옆에서 짖네요. 사진 찍으니까. 우리 바비는 사진만 찍으면 제 옆에서 짖습니다.
십일 번 택배비 포함해서 리틀잼 삼만 원 되겠습니다. 식물과 화분 이대로 보내드릴게요. 택배비를 뺄 경우에 이만 육천 원 되겠네요. 아유, 이거 가격 너무 착한데요. 어, 포장, 식물과 화분 잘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십일 번입니다. 리틀잼. 자, 십이 번 로치. 십이 번을 로치. 어, 로치만 했을 경우에는 자, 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로치만 했을 경우에 삼만 원이고요. 또 리틀잼, 리틀잼만 했을 경우에는 이만 팔천 원이고요. 이만 팔천 원이고요. 더스티, 더스티 로즈만 했을 경우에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삼만 이천 원. 이렇게 여기에 식물, 어, 택배비가 로치 택배비가 또 사천 원, 로치 하나만 했을 경우에 택배비가 포함이 되겠지요. 로치 하나만 했을 경우에는 삼만 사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또 리틀잼 하나만 했을 경우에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이천 원이고요. 또 더스티 로즈 하나만 했을 경우에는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세트 묶어 놓으니까 십이 번 너무 귀엽고 예쁜 것 같아요. 인형 앞에 이렇게 인형들입니다. 인형들, 자, 인형 있는 화분들. 이런 애들은 세트로 이렇게 묶음으로 가져가신 게 더 예쁠 것 같아서 함께 묶음으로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함께 묶음으로 묶으시면은 육만, 구만 원입니다. 세 개 세트에 구만 원입니다. 묶어, 함께 묶었을 경우에, 어, 구만 원 되겠습니다. 예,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한번 세트로 한번 이렇게 추천해 드려 봅니다. 묵은둥이들로 아주 짱짱해서 다 자리 잡혀 있습니다. 십이 번 세트로 할 경우에 구만 원입니다. 십삼 번, 십삼 번 마디바 삼두 군생입니다. 잘생긴 마디바 삼두 군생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마디바 군생 수제 화분에다가 이렇게 삼두 군생 대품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십삼 번에 마디바 군생 화분과 식물까지 해서 십일만 원인데 오늘은 십만 원에 제가 올려봅니다. 마디바 군생 십일만 원인데 십만 원에 올려봅니다. 수제 화분입니다. 자, 십삼 번입니다.
자, 십삼 번 마디바 군생. 자, 이렇게 십만 원입니다. 마음에 드시면 제가 또 잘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십삼 번 마디바 삼두 군생 대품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십사 번에 미니 염자 담았습니다. 왜 염자가 안 보여 이러실 것 같아서 미니 염자 화분에 심어져 있는 거 하나 이렇게 올려봅니다. 미니 염자 자리 잘 잡혀서 이제 이대로 물든 봄에 미니 염자들이 물 이쁘게 들지요. 자, 미니 염자 택배비 포함해서 어, 삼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미니 염자입니다. 사이즈 큽니다. 선물로 이렇게 깔끔하게 하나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친한 이웃들에게 십, 이십, 삼십, 한 사십 센티미터 높이가 되고요. 어, 넓이 지름은 십, 이십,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렇게 선물로 하나 깔끔하게 해도 손색이 없는 미니 염자. 예, 택배비 포함해서 십사 번 삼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식물까지 다 깨끗하게 이대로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십오 번, 십오 번에는 어, 소인재, 소인재와 아도데스, 비안트 군생 세 개를 묶음으로 해서, 어, 택배비 포함 삼만 원으로 이렇게 찍, 올려봅니다. 소인재, 아도데스, 비안트 세 개를 묶음으로 해서 택배비 포함 삼만 원으로 십오 번 올려드렸습니다. 십육 번 미뉴툼입니다. 미뉴툼 십육 번의 미니툼. 예, 한 몸 동그랗게 이쁘지요? 한 몸 화분 포함 택배비까지 이만 사천 원입니다. 식물만 하실 경우에는 이만 원입니다. 미니툼 십육 번 식물만 하실 경우 이만 원, 택배비까지 하실 경우 시, 어, 식물과 택배비 이만 사천 원입니다. 십육 번 미니툼입니다. 루다 십칠 번 식물만 하실 경우에는 만 이천 원, 식물만 하실 경우에 루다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십팔 번 알피니스 그레이 식물만 팔천 원입니다. 알피니스 그레이 택배비 가격 맞추기 어중뛸 때 끼워 넣으시라고 이렇게 식물만 팔천 원 알피니스 그레이 묵은둥이 넣었습니다. 십팔 번 알피니스 그레이 식물하고 어, 화분하고 함께 해서 팔천 원입니다. 구 번 원종벽원과 이게 수제 화분에 심어져 있는 거 만 삼천 원과 살사베르데 이렇게 두, 두 개 해서 십구 번 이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식물, 식물과 화분, 택배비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택배비를 포함할 경우에 이만 사천 원이고 화분과 식물만 할 경우에 이만 원입니다. 십구 번 음, 식물과 화분만 할 경우에는 이만 원, 택배비 포함되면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십 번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이십 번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택배비 포함 이만, 이만 원 되겠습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원이 되겠고요. 택배비를 뺄 경우에 만 육천 원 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이십 번입니다. 택배비 포함 이만 원, 화분과 식물만 할 경우에 만 육천 원입니다. 이십일 번에 엔시노, 엔시노와 루비틴틴과 어, 특어, 특여복적 이렇게 삼 종 해서 택배비 포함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식물만 할 경우에는 이만 천 원, 세 개를 한꺼번에 택배비까지 하실 경우에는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 삼 종에 이만 오천 원 택배비까지 마음에 드시면 택배비까지 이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 문스톤 화분과 식물 해서 만 칠천 원입니다. 화분과 식물 해서 만 칠천 원. 택배비는 별도, 택배비 사천 원 추가할 경우에 이만 천 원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 문스톤 어, 식물과 택배비와 화분까지 하면 이만 천 원, 식물만 할 경우에는 만 칠천 원 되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은 간지러운 거 한번 올려봤습니다. <laughs> 러블리 로즈와 아메치스와 라울과 서리의 아침과 원종 레드길바 이십삼 번 이 받침까지 이렇게 받침까지 이렇게 드립니다. 받침까지 미니 화분들입니다. 이십삼 번 미니 홍분입니다. 음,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사천 원입니다. 식물만 하실 경우에 이만 원입니다. 택배비까지 하면 이만 사천 원, 식물과 화분과 받침까지 할 경우에 이만 원입니다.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사 번 홍옥과 아메, 아메치스와 블루엘프와 메비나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해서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는 이만 사천 원. 택배비 없이 식물만 할 경우 어, 이만 사천 원. 받침은 여기에 살짝 금이 나가서 살짝 이가 나가서 받침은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받침까지 해서 택배비 포함 이만 사천 원, 어, 식물만 할 경우에 이만 원 되겠습니다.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이제 오늘은 이십오 번까지만 찍으려고 합니다. 마지막 번까지 다양성이 있게 미니 화분 또 조금은 사이즈가 큰 것까지 골고루 오늘은 볼거리로 이렇게 찍어 봤습니다. 여기에 항아리 뚜껑에다 미니 화분들을 이렇게 담았습니다. 천, 어, 천대전성 철화와 수빈과 아메치스와 블루엘프와 러블리로즈 또 라울, 살사베르데, 벤바디스까지 이렇게 한 몸으로 해가지고 아, 한 세트로 해서 항아리 뚜껑에 담아봤습니다. 이십오 번의 가격은 항아리 뚜껑 식물 미니 분까지 해가지고 어, 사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택배비를 추가할 경우에 사만 사천 원에 항아리 뚜껑까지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택배비 포함해서는 사만 사천 원, 식물과 받침되는 항아리 뚜껑까지는 사만 원에 이십오 번. 이제 이십오 번까지 좀 다양성이 있게 골고루 찍었는데, 어, 지루하지 않게 볼거리가 되었으면 싶습니다. 오늘도 명절 준비하시는 마음 분주한 시간, 시간 되실 때 차분하게 보시면서, 어, 행복한 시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